이천일 년도 이전에는 주식회사를 설립하는데 발기인을 삼 인 이상의 요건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한 명이고 나머지 두 명을 차명으로 둬야만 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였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드라마를 보시면 갑자기 들이닥쳐서 빨간 딱지를 막 붙이고 있는 부분들이 압류에 대한 부분들인데, 예전에는 회사를 운영하시다가 잘못되는 경우에 그렇게 압류되거나 책임을 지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그게 가점주주의 연대 납세 의무라는 부분들 때문에 발생이 되었고요. 그런 경우들이 많았기 때문에 주변에서 대표님들이 회사를 설립할 때 오십 퍼센트가 넘지 않게끔, 가점주주가 없게끔 그렇게 설립을 해라라고 조언을 많이 하고 있고요. 세 번째의 경우인데, 어, 지금도, 어, 법무사한테 회사를 설립하러 가겠다라고 상담을 받아보면 세 명 이상의 발기인을 둬서 회사를 설립해 보시는 게 어떻겠느냐, 제이 차 납세 의무도 없고 기타 등등의 좋은 점이 굉장히 많다라고 지금도 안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차명 주식이 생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차명 주식이 위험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를 들 수가 있을 텐데요. 첫 번째로는 차명주주의 소유권 주장입니다. 차명주주의 경우에는 지금 현재 대표님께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친척, 지인, 직원들한테 차명주식을 놨을 건데요. 이런 경우에 차명주주의 변심이 있으실 수도 있고, 또 차명주주가 돌아가시면서 그 자녀가 받으면서 소유권을 주장하실 수가 있는데, 어, 이런 내용들 가지고 소송도 많이 진행이 되시는데요. 소송에 가시면, 어, 두 가지로 크게 나눠질 수 있는데, 재산권과 의결권을 따로 인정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회사를 운영하시는데 차명주주가 의결권을 가져가 버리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정말 위험한 경우고요. 예, 두 번째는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건설회사나 그런 면허를 필요로 하는 회사 같은 경우에 자본금을 증자라는 행위를 통해서 늘려가고 있는데, 그 늘리는 시점마다, 어, 주식 가치를 다시 평가해서 그 당시 가액으로 정렬을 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세금 문제를 대보면 수억 원이 나와서 차명인 것을 인정받으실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못 찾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차명 주식은 다른 컨설팅 영역과 전혀 다르게 이 부분은 가지급금이나 이익잉여금처럼 언젠가는 하면 좋겠다라고 막연히 생각하는 문제가 아니라 지금 당장 반드시 언젠가는 해야 될 문제다라고 인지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지금, 어, 국세청에서는 범죄로 간주하는 행위를 하고 계시는 겁니다. 빨리 이 행위를 정리하셔야 되고요. 회사에서는 빨리 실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컨설턴트랑 비교해 보시고 빠른 시간 내에 진행을 하셔서 빨리 반드시 차명주식은 해결하셔야 됩니다.